사찰에 찾아가는 걸 좋아하는 나는 지난 겨울 백양사를 한번 다녀오겠노라고 다짐했었다. 그런데 막상 대중교통을 이용해 가려니 추운 날씨가 걱정이 되었고 결국 따뜻해지는 봄으로 일정을 미뤘다. 하지만 시간은 흘러 흘러 어느새 여름이 와버렸고 이젠 더워서 못 가겠다는 핑계를 대고 있다. 그리하여 시원한 바람이 부는 그리고 단풍의 계절인 오는 가을로 백양사 여행은 연기되고 말았다. 다만 나는 과연 올해 안에 백양사를 갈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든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이런저런 이유를 대는 이 습관을 고치지 않는 한 이번 생엔어려울듯 해서다. 하지만 뭐 괜찮다. 다음 생에 가면 되니까.